Holy Walk with Jesus. 오늘 나를 향한 예수님의 말씀입니다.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말이 네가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하시니, 요한복음 11장 40절 말씀. 너의 삶을 향한 내 계획이 내 앞에서 펼쳐지고 있다. 때로는 너의 여행길이 막힌 듯 보이거나 지독히도 천천히 길이 열리는 바람에 뒤로 물러서야만 하는 때도 있단다. 그러다가 때가 차면 갑자기 눈앞이 확 열리는데 전혀 노력하지 않아도 그런 일이 생기지. 이는 모두 내 시간표대로 내게 주어지는 선물이란다. 약하다고 두려워하지 말아라. 너의 약함은 나의 권능과 영광이 가장 멋지게 일할 무대란다. 너를 위해 준비한 길을 따라 걸으며 인내하고 내 힘에 의지하면서 기적 보기를 기대하면 보게 될 거다. 육안으로 기적을 언제나 볼 수는 없지만 믿음으로 사는 이에게는 분명하게 보인단다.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곳으로 행하지 아니하면 내 영광을 볼 수 있단다.